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지 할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재밌게 해.
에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 난 못하니.
셋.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그래서 말도 참 예쁘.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말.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뭔일 무슨 일이죠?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간다. 간다니까. 알아.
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두렵지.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네. 그렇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말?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laughs> 세상에.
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계속 네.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안 좋은 일인가요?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날 방해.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젠장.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
정밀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그거 괜찮겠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도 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참.
중요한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날 재밌게 해줘. 말도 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 위기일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저는 용암이 수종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그래서
저승사자가
적대적 병력 발견.
동맹 기지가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경계를 강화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젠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굴 처리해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건설로봇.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교전의 동맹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자, 어서 공격을 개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동맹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원들한테 지불한 돈이 얼만데 그냥 죽게 둘 순 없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저승사자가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정밀 타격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저승사자가
밤까마귀 가동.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그거 괜찮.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타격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저승사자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중요한 일. 사신이 두렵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업그레이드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후방 지원. 안 좋아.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동맹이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하라. 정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중요한 일인가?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중요한 일인가?
계속하세요.
진짜 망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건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고. 저승사자가 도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저승사자가 못하는 게 없지.
에이, 깜짝이야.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사상자 다수 발생.
저승사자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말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재미만 있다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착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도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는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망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해봐라.
항상 이렇게 설득력.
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네.
진짜 망했다.
우주 쓰레기가 나한테 보물이지.
말해.
<laughs> 그거 괜찮겠네.
왜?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즐겁게 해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카드 게임에서 자기를 얻고 난 후 이렇게 기쁜 건 처음이야.